저는 어렸을 때 꿈꿨던 회사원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멋진 정장을 차려입고 바쁜 와중에도 커피 한 잔 들고 그렇게 출근하는 저의 모습을 상상했었는데요. 오늘은 포터리와 함께 제가 꿈꿔왔던 회사원의 모습을 담아보았습니다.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바쁜 도시 속 출근길입니다. 출근할 때는 네이비의 코튼 setup과 formal한 비즈니스 셔츠를 함께 착용했는데요. 차려입은 듯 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을 주는 코튼 소재는 가볍게 착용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슬림한 타이와 몸에 잘 맞는 비즈니스 셔츠를 착용한다면 샤프한 느낌을 줄 수 있는데요. 이런 setup은 활동적일 뿐만 아니라 감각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회사 출근할 때 필수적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오전 아홉 시에 맞춰 출근을 하는데요. 같은 setup에 셔츠만 바꿔서 착용해봤는데 셔츠만 바꿔도 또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회사에 출근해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자켓을 벗고 하는 게 좋겠죠? 편안한 핏의 comfort 셔츠는 단품으로 착용해도 좋을 뿐만 아니라 앉아서 많은 작업에도 불편 없이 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다 보니 셔츠를 착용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요즘에는 회사라고 꼭 setup이 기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비즈니스 캐주얼 look으로 셔츠와 베스트를 layered하고 데님을 함께 착용했음에도 너무 캐주얼해 보이지 않고 개성 있으면서 쾌활한 느낌을 줄 수 있는데요. 여기에 액세서리로 안경과 애플워치를 착용해 더욱더 스마트한 느낌을 주어 미팅 혹은 발표 자리에서 빛을 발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소매를 두세 번 걷어서 연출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열두 시 점심시간이 다가왔네요. 가장 활동적이면서도 열이 많은 시간인데요. 아무래도 가볍고 땀이 나지 않는 의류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cool tone의 블루 컬러와 소매가 짧은 short sleeve 셔츠를 착용했는데요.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올리브 컬러의 chino 팬츠를 함께 착용했습니다. 셔츠와 chino 단순한 조합이지만 독특한 컬러 조합으로 개성 있으면서 멋스러운 스타일 연출하기 좋은 것 같은데요. 가볍게 워크 자켓을 아우터로 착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나 힘든 시간 오후 두 시입니다. 힘찬 에너지로 시작하고 싶은데요. 회사원이라고 해서 블랙과 네이비만 사용하라는 법은 없겠죠? 캐주얼한 폴로 니트와 데님, 더운 날씨에 자주 착용하는 조합인데 핑크 컬러와 화이트 컬러를 사용해 감각적이면서 세련된 느낌으로 표현해보았습니다.
무채색 혹은 어두운 컬러의 조합도 좋지만 밝은 컬러의 조합으로도 멋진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이렇게 컬러를 잘 사용하는 상사 혹은 동기가 있다면 자주 패션 이야기를 하며 영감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퇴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한된 시간 안에 일을 끝마치려 열심히 뛰어다니고 일에 매진하고 있는데요. 일이 많을 때는 넣어 입었던 셔츠가 밖으로 나올 때도 있고 또 신경 쓰기가 어려울 때도 많습니다. 이럴 때는 적당히 품이 넓은 셔츠가 딱 좋은데요. 빼서 입기 좋아 활동하기 좋고 무심해 보이면서 패셔너블한 느낌을 주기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멋스러운 더비와 함께라면 두말할 것도 없겠죠? 일을 마치고 기쁜 마음으로 퇴근하는 길, 셔츠 단품만 입었더니 저녁에는 약간 쌀쌀한 것 같습니다. 일교차가 심하니 가벼운 자켓을 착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아웃핏에는 더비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어울리기 때문에 운동화로 갈아 신어도 무리 없이 스타일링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가벼운 발걸음으로 친구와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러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포터리와 함께 제가 꿈꿔왔던 회사원의 모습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물론 현실은 제가 꿈꿔왔던 것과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언제나 제 마음속 멋쟁이 회사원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마음속 회사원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요?
망가뜨리는 거 아니야?
아, 그렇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이씨.